네, 리모델링왕 김종림 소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지금 한파 아주 굉장히 춥습니다. 내일부터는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. 이럴 때 부위별로 어떻게 동파 방지할 수 있는지, 또 그런 조치를 사전에 해야 되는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는 물탱크실입니다. 기존의 물탱크 제거 후에 모든 배관을 여기 물탱크실을 통해서 각 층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처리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배관에 열선 플러스 열등을 설치해서 공간의 보온력을 높였습니다. 그리고 외부에 나와 노출되어 있는 주름관들, 급수라인들은 다시 열선 처리 후 보온 카바제 그리고 테이핑 처리까지 꼼꼼하게 처리 완료하였습니다. 열선은 보통 이제 메다당 십오 와트 이내의 전기가 소모되니까요. 메다수를 잘 계산해서 설치하면 되겠습니다. 리모델링왕 김종임이었습니다.